지금은 아빠랑 언니랑 형부를, 오늘은 드디어 고대하던 몽골 가는 날, 그래도 날이지. 몽골 가는 날입니다. 가족들은 먼저 도착했다고 해서 저만 도착하면 완전체가 될 것 같습니다. 하하. 아우 추워. 벌써 추운데 몽골은 영하라 그래가지고 조금 떨린다. 얼마나 추울라고. 도착하겠다요. 잠깐만. 올라가? 올라갈게요. 사람 진짜 많다. 와, 뭔 날이야? 그리고 연예인도 오나봐요. 연예인도 오나봐. 경호원들도 진짜 많고. 누구 오나? 좀 있으면 가족들, 이제 곧 가족들을 만납니다. 어디 있을까? 언니랑 아빠랑 우리 형부랑 찾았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오늘 브이로그 찍기 위해서 아침부터 이제 아빠 어딨어?
아, 아빠 화장실.
화장실.
아, 화장실 갔어? 아, 그럴까?
여기 앉으세요.
네.
와, 얘 진짜.
왜? 내 집이 제일 좋지. <laughs>
이거 안 붙여도 되겠어요?
화장실.
어, 기내용도 가능합니다.
음.
아니, 그래도 있을 건 다 챙겼어. 이거 떼야겠다.
어떻게 이렇게 나왔지?
왜? 뭐, 뭐 더 챙겨야 되나? 나 멀티탭도 챙겼는데? 오늘 가시는 기분이 어떠십니까?
기분이 매우 좋거든요.
떨려요.
<laughs> 너무 좋거든요. 어떠세요?
기분이 너무 좋고요.
좋아요?
네.
제주도에서 오랜만에 해외여행 가시는 거죠? 신혼여행 이후 아니야?
아, 필리핀도 갔다 왔거든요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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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에이, 이, 형부?
어디로 가면 될까요?
지금 소감이 어떠세요? 좀 떨리시나요? 아, 오랜만에 이런 긴 휴식이잖아요?
지금요? <clears throat> 네. 그쵸.
그죠?
어, 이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여행 가시는 기분이 어떠시죠?
어, 정말 실감이 안 나고요. 근데 드디어 가는 것만 같, 이글 밥,
<laughs> 엔지야, 엔지. 엔지거든요.
드디어 그날이 오늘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, 얼마나 추울지 기대가 되고, 어, 내가 극강의 추, <laughs> 왜 이렇게 옆에서 극강의 추위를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.
아, 네네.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끝!
우후. 언니 형부! 언니 형부!
주목.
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 이제 곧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. <laughs> 아빠? 아빠 여기 한번 봐줘. 우, 갑니다.
우.
안 흔들리면 좋겠다, 그지? 아빠 비행기.
어.
어?
네가 잘 안 쏘잖아.
아, 맞아.
아주 인스타에
눈이 엄청 쌓여 있습니다. 와, 이제 곧 착륙을 한다는데 도대체 어디에 착륙을 한다는 건지 신기하다. Welcome to Mongolia. 찍겠지? 지, 지, 지.
아직, 아직, 아직.
아직?
안 해야지.
아, 진짜.
아, 너무 웃겨. 이곳은 몽골 마트입니다.
뭐야?
뭘 제일 먼저 사고 싶어요?
이것은요.
<laughs> 자꾸 왜 서울 사투리 쓰냐고.
이것은요, 샴페인이고요. 이건 화이트예요. 아이스 로제.
아, 아이스로제 별론데.
샴페인.
네. 어, 아, 술부터 사야죠. 역시. 아까 말씀하신 징기스칸 보드카를 좀 사고 싶은데요. 정말 진짜 많아. <laughs> 어때요, 아빠? 지금까지의 몽골의 첫인상이 어때요?
어, 그냥 아, 이제 몽골에 왔구나 하는 그런.
아직, 아직까지는 <laughs> 아, 그 정도? 이제 장 보고 게르로 이동합니다. 아, 여기가 저희가 묵을 게르인데요. 일단 밖은 와, 다 미쳤어.
밖에 절경이 저 색상이 너무 멋있어.
그리고 현대식 게르라서 일단 이 인, 이 두 명이 묵는 방인데 침대가 <laughs> 더블이 두 개가 있고요.
더블이 두 개야. 킹이야. 이 더블도 아니고 킹이야, 이 정도면.
미쳤다. 그리고 따뜻해, 그지?
우리 그거다. 난방 되는 개를 걸렸다.
어, 진짜?
어.
안 되는 데도 있다 그랬어?
히, 어, 안 되고 히터만 있는데.
아, <laughs> 그래?
<laughs>
어떡해, 여기 화장실 너무 깔끔하고, 와, 여기 샤워부스도 너무 깔끔한데?
우리 좋은 거 걸린 것 같아. 그니까. 너무 좋은데요?
안녕 한번 해주세요. 우리가 행운의 방이 <laughs> 당첨됐다고 합니다.
약간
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
몽골리아.
몽골리아?
신났구만.
형부와 아빠가 묵는 <laughs> 숙소에 언니랑 제가 쳐들어왔습니다. 언니 뭐해? 어, 과일을 지금
브이로그야?
어,
<laughs> 무서워요. <laughs> 무섭습니다. 가이드님이 꼭 먹어, 아, 맛있다고 했던, 추천해주셨던 징기스칸 보드카의
아, 바닥이 들어.
음,
이름 모를 과일.
그지?
좀 모과 향이 나.
모가처럼 생긴.
맞아, 맞아.
뭐? 사과 산다고 샀는데 모과를 산 거 아니야?
<laughs> 근데 사과는 따로 있었거든.
약간 신기하게 생겨서. 응.
사과는 따로 있었어.
응.
이 뜨끈뜨끈해요. 요즘 현대식 게르가 너무, 이거 술, 술 미지근해지겠어요.
게르라 그러더니
안 되겠어. 술을 올려. 여기 술을 여기 올려놔. 맥주도 이거 안 돼, 안 돼. 미지근한 맥주.
뭐 이거 이것도 뜯은 거야?
빨간.
미지근한 맥주 용납할 수 없어.
아, 아니구나. 어.
자, 이렇게 우리의 잔치, 잔치를 위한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.
잘하신다.
<laughs> 자, 언니도 <laughs> 박수 한번 쳐주세요.
경력직이에요? 경력직?
아! <laughs> 박수 스킬이, 박수 스킬이 남다른 봤어. 언니 한번 박수 치는 거?
네, 리드미, 리드미컬하게 찾아.
봐봐.
골드.
우리의 몽골 여행을 위하여!
왜요?
그 징기스칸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!
징,
징, 징기스칸!
아징, 아징.
다시 한 번 더.
아징.
하나, 둘, 셋, 넷. 아징, 아징, 아징기스칸!
징, 징, 아, 징기스칸.
너무.
이거 뭐 그렇게 크게 저기는 아닌데?
음, 먹어봤는데?
약간 독서량 소주 그냥.
몰라.
아니야. 거, 거기 쪽 자꾸 쪼개는 거 아니야.
이렇게?
어.
쪼개는 법도 모르네. 쪼개면 어쩔 건데. 줘봐. <laughs> 엄지 아파. 아, 뭐 힘주면 너 되면 안 되지. 아, 뭐 되면 안 되지. <laughs> 깜짝 놀랐어. 엄지에 소리 났어. 이게 아니야. 왜냐면 푸석푸석해서 안 뿌개져. 그래? 그 잘 익은 그 사과만 이제 쩍 갈라지는 거야, 수박처럼. 음. 아, 우리 추석이 사과. 음. <laughs> 추석이 사과라는 말 처음 들어보네. 언니 먹어봤어? 응. 내 스타일 아니야. 근데 맛있긴 한데 그 식감이 너무 별로야. 음, 당도는 좋아. 어, 그럼 러시아, 그 러시아산인가 보다. 응, 응, 나 그 사진.
아.
나 그래? 중국에서 만든 거래. 우리나라인 척. 우리나라 아니.